오는 27일 오후 2시 5분 BMW 그룹 코리아가 창립 25주년을 기념해 온라인 한정 에디션 2종을 출시한다. 이번 25주년 기념 모델은 M230i 그란 쿠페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과 M340i BMW 코리아 25주년 탄자나이트 블루 에디션으로 온라인 판매 채널인 BMW 샵 온라인을 통해 각 25대씩 한정 판매될 예정이다. 24일 BMW 코리아에 따르면 M235i xDrive 그란쿠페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은 M235i xDrive 그란쿠페를 기반으로 제작한 한정판 모델이다. M235i xDrive 그란쿠페는 BMW가 컴팩트 클래스로 선보이는 첫 번째 M 퍼포먼스 모델로 컴팩트한 차체와 고성능 파워트레인, 뛰어난 섀시 시스템이 조화를 이뤄 극대화된 드라이빙의 즐거움. M235i xDrive Gran Coupe는 이번 한정판 모델을 통해 국내 시장에 최초로 소개되며 정규 모델은 오는 9월에 공식 출시될 예정이다. 신차의 외관은 M 퍼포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한정판 고성능 모델만의 차별화된 매력을 자랑한다. 앞면에는 블랙 high gloss로 마감된 3차원 mesh 타입 kidney 그릴을 장착하고 블랙 컬러의 사이드 미러 커버, 리어 스포일러 및 tailpipe, 그리고 19인치 552 모듈 더블 스포크 휠을 적용해 스포티한 분위기를 구현했다. 실내는 알칸타라 M 스포츠 시트와 N 시트 벨트, M 스포츠 스티어링 휠, 그리고 M230i xDrive 전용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M 퍼포먼스 모델 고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으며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눈부심 없이 은은한 빛을 발산하는 illuminated 인테리어 trim을 적용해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한다. 파워트레인은 최고 출력 306마력, 최대 토크 45.9kgm를 발휘하는 2.0리터 4기통 가솔린 twin power 터보 엔진이 탑재됐다. 여기에 8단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변속기와 BMW의 최신형 intelligent 사륜구동 시스템인 xDrive가 조화를 이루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8초 만에 가속한다. 특히 xDrive 사륜구동 시스템에는 날카로운 반응성을 제공하는 액추에이터 휠 슬립 제한 장치 ARB, Actuator Contiguous Wheel Slip Limitation가 결합된다. 덕분에 가속 페달의 깊이, 엔진 토크, 속도, 조향각에 따라 앞바퀴와 뒷바퀴에 최적화된 동력을 한층 신속하게 배분한다. 이외에도 각종 편의사양 및 첨단 사양이 다양하게 탑재됐다. LED 헤드라이트, Comfort Access, 파노라마 glass roof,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등의 고급 편의 사양과 함께 차간 거리 조절 기능을 포함하는 Ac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및 변경 경고, 제동 기능을 포함한 전방 충돌 경고, 후방 충돌 경고 및 교차로 보행자 경고를 포함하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후진 어시스턴트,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된다. M235i 그란 쿠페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의 가격은 6,180만 원이다. 함께 선보일 M340i BMW 코리아 25주년 탄자나이트 블루 에디션의 차체는 BMW individual 컬러 중 하나인 탄자나이트 블루 색상이 적용됐다. 탄자나이트 블루는 빛의 각도에 따라 색상과 깊이감이 달라지는 다색성이 특징으로 차량이 실제보다 한층 더 빠르게 달리는 듯한 생동감과 역동감을 발산한다. 또한 일상생활에서는 편안하고 안락한 세단으로, 본격적인 드라이빙에서는 강력한 스포츠 세단으로 즐길 수 있는 M340i 고유의 매력에 완벽히 부합한다. 여기에 트렁크 엣지와 뒷범퍼 하단에 카본 스포일러와 카본 디퓨저를 장착하고 실내에는 화사한 오이스터 컬러와 함께 M시트 벨트를 적용해 고성능 모델 특유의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조했다. M345i BMW 코리아 25주년 탄자나이트 블루 에디션에는 최고 출력 387마력, 최대 토크 58Nm 가솔린 M 트윈 파워 터보 엔진과 8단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h까지 4.6초 만에 가속한다. 여기에 가변식 M 서스펜션과 M 스포츠 디퍼렌셜, N 스포츠 브레이크 등을 탑재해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했다. M340i BMW 코리아 25주년 탄자나이트 블루 에디션의 가격은 1,840만 원.